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이 권 병 못 고치는 의사 엉터리 의료제도 황종국 선생님이 지어주셨고요. 이분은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 재판장이셨습니다. 이분의 사례들, 이분이 일하시면서 어, 직접 목격하신 이야기들도 있고 또 이분이 그것을 통해서 나름 이제 역학조사를 했다고 해야겠죠. 그런 글들을 올린 거거든요. 어제 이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방암이나 난소암 등 여성 특유의 암은 가계에 따라서 다발할 우려가 있다. 따라서 예방조치로서 유방을 미리 절제해 놓든지 난소를 드러내놓을 필요가 있다. 이런 엉터리 선전을 도대체 어떻게 하면 멈추게 할 수 있을까? <laughs> 이게 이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딱 생각나는 게, 음, 안젤리나 졸리? 그 미국 여성 헐리우드 여배우죠. 제가 알기로는 그 여성이 그랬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너무 안타깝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뭐가 안타까워? 이렇게 반문을 하시는 분이 계셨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 아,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음, 이야기 속으로 들어갈게요. 다시. 현대의학이 만들어낸 주력 상품인 예방의학은 위험성 면에서는 가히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한 상품이다. 예방의학이라고 하니까 일반인들은 틀림없이 병을 예방해 줄 것이라고 믿는다. 현대의학은 이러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명칭의 사용을 즉각 중지해야 할 것이다. 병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개개인에게 주어진 과제이다. 그러다 현대의학, 그러나 현대의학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병의 예방을 대의명분으로 하여 의사는 과도한 의료행위를 계속하고 있으며 그 위험성은 치료의학에 버금간다. 그는 현대의학이라고 불리는 서양의학의 모든 어리석은 모순의 근본 원인을 증상밖에 볼 줄 모르는 인식과 방법의 한계 때문이라고 보는 것 같다.
의사는 병의 원인이 아닌 병의 증상에 휘둘리고 있다. 병의 원인을 제거하는 치료법은 현대의학의 숙명적인 과제임에도 불구하고 왠지 의사들은 이 문제는 그다지 접근하고 싶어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근본적인 치료가 어려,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다. 의사가 행하고 있는 것은 병의 원인을 제거하는 근본적인 치료법이 아니라 그 증상만을 억누를 뿐인 대증요법에 지나지 않는다. 마침내 그는 현대의학과 의사들에게는 맞서 싸우고 다른 치료법이나 건강관리법을 찾으라고 권유한다. 결국 자연의학 내지 민간요법의 원리로 돌아온다. 나는 현대의학이라는 종교와 결별할 것을 되풀이해서 호소해왔다. 사람에게는 주의 주장과 상관없이 이루어야 할 과제와 똑바로 마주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다. 우선 해야 할 일은 집에서 아이를 낳고 모유로 키우고 아이에게 예방접종을 시키지 않고 직장이나 학교의 건강검진을 거부하는 것이다. 그리고 왜 수술을 권하는지 의사에게 물으며 약을 쓰지 않고 자기가 자기를 치료하고 싶다고 확실히 의사표시를 하는 것이다. 일부러 투쟁 선언을 할 필요까지는 없다. 그저 행동으로 나타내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현대의학이 개인과 그 가족의 건강에 개입하려는 현 상황에서 스스로의 책임하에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일종의 정치 활동일지도 모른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도록 하고요. 사실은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정치적이다라는 말이 있죠. 이게 페미니스트가 한 말인데요. 그 여성의 이름은 제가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을 제대로 운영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